자신을 알아준 사람을 위해 평생을 바친 분장수 할머니와 옥랑.
조선 영조 때 사람 조구명은 소론 출신으로 벼슬을 하지 않고 자유분방한 독서와 글쓰기를 했지만 내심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봐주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알아주면 그를 위해 충심을 다할 것이라는 이야기 두 편을 남겼고, 두 편의 줄거리가 비슷한데 매분구옥랑전으로 알려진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고서를 읽다가 선비는 자기를 알아주는 이를 위하여 죽고 여인은 자기를 좋아해주는 이를 위하여 꾸민다는 부분에 이르게 되면 일찍이 책을 덮고 눈물을 흘리지 않은 적이 없었다. 종자기가 죽자 백아는 한평생을 마칠 때까지 거문고를 두드리지 않았다. 무릇 한 사람의 죽음이 오랜 세월 이어오던 아름다운 음악을 멈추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어울림이 매우 깊었기 때문이다.
춘추시대 초나라 나무꾼이었던 종자기는 백아의 거문고 소리에 취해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는데, 종자기가 죽자 백아는 자신의 거문고 소리를 알아주는 이를 잃었다고 탄식하고 거문고를 다시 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엄중자의 이야기도 하는데, 엄중자는 한나라의 대신으로 당시 재상이던 협루와 사이가 틀어지자 자신을 위해 협루를 죽여줄 사람을 찾다 제나라에 숨어 살면서 어머니를 봉양하던 섭정이란 사람을 알게 되었습니다. 황금 2000냥을 주며 어머니를 잘 봉양하라고 말한 다음 자기 원수를 갚아달라고 부탁하자 섭정은 처음에는 어머니를 봉양해야 한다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죽은 뒤에는 엄중자가 자신을 알아준 것에 감격해 원수를 갚아주기로 하고 한나라로 숨어들어와 협루를 질러 죽인 뒤에 스스로 자신의 낯가죽을 벗기고 배를 갈라 죽었다고 합니다. 조구명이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한 것은 자신을 알아준 사람을 위해서는 평생을 바칠 수도 또한 목숨을 버릴 수도 있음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죽은 남자를 위해 평생 수절한 분장수 할머니. 첫 번째 이야기는 화장분을 파는 분장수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로, 이 할머니는 젊었을 때 한양 어느 집의 여종이었는데 아름다웠기 때문에 옆집 아들이 마음을 빼앗기고 사통하고자 했지만 분장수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내 신분이 미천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얼담을 하고 개구멍을 파서 사통하는 일은 죽어도 하지 않겠어요. 그대가 정녕 나를 버리지 않겠다면 부모님께 정식으로 혼담을 넣어주세요.
이웃집 아들은 그 말에 물러나 예물을 갖춰서 분장수의 부모에게 정식으로 청혼했지만 천민 신분인 분장수 집에서는 이 혼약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결국 허락을 받지 못했는데 이것이 마음의 병이 되어 이웃집 아들은 시름시름 앓다가 운명을 달리하고 말았는데 그 소식을 들은 분장수는 마음이 너무 좋지 않아 울면서 말했습니다.
내가 그 이를 죽인 것과 마찬가지 아닌가. 내가 몸은 허락하지 않았지만 이미 마음은 허락했는데 이제 그이는 죽고 말았으니 내 마음을 고칠 방도가 없다. 남이 나를 연모하고 좋아해서 죽고 말았으니 내가 어찌 그 이를 버리고 다른 사람과 환락을 도모하리오. 그랬다가는 개돼지조차 내 똥도 안 먹을 거다.
분장수는 시집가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고 분장수를 직업으로 삼았는데 조구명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었을 때는 나이가 70여 살이나 된 때였다고 합니다. 혼례 전에 죽은 남자를 위해 평생 수절한 옥랑. 두 번째 이야기는 함경도의 옥랑 이야기였는데 이 이야기는 조구명이 직접 들은 것이 아니고 이재로라는 함경도 사람이 직접 들은 이야기를 전해준 것입니다. 옥랑은 함경도 종성의 관청에 소속된 노비였는데 뛰어나게 아름다웠을 뿐만 아니라 책 보는 것을 좋아해서 노비 집안이었지만 부유해서 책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조선의 노비는 재산을 모을 수 있어 부자인 경우가 간혹 있었는데 옥랑의 집안도 그랬던 모양으로 담황색 천으로 만든 책갑에 책을 넣고 물고기 비늘처럼 좌우로 늘어놓고 생활하면서 문밖 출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말만 노비였지 양반집 여직보다 더 나은 생활을 한 것 같은데 그 마을에 젊은 유생이 있어 글을 잘 지었고 유생이 노래 한 편을 지어서 옥랑에게 보냈는데 옥랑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옥랑도 유생의 글에 화답하는 글을 지어서 보내서 이렇게 두 사람은 시를 주고받으며 사랑을 키웠고 마침내 유생이 결혼할 뜻을 내비치자 옥랑이 말했습니다.
이 일을 얻었으니 종신토록 몸을 의탁하기 충분하겠구나. 니를 다시 구하리오.
드디어 부모에게 말해 혼례를 치르기로 했지만 그날이 되기 전에 유생이 그만 죽고 말았고 옥랑은 비통함에 빠져 평생 수절하며 지냈으며 유생의 친척을 만나면 부인된 도리로 대접을 했습니다. 이 시대에는 가문을 위해 수절하거나 심지어 남편을 따라 죽는 것을 높이 쳐서 이 이야기도 그런 식으로 여성들이 희생한 이야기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여인은 가문과는 상관이 없는 천민들이었고 결혼한 사이도 아니었는데 조구명은 충신과 영웅이 아니라 천한 두 여인에게서 자신을 알아준 사람을 위해 평생을 바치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아마도 그는 누구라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동계집의 저자 조구명. 조구명은 조선 후기의 문인으로 본관은 풍양이고 자는 서교 또는 보여이며 첨정 조태수의 아들입니다. 제종형인 조문명의 딸이 진종의 왕비로 간택되는 등 조선 후기 소론의 벌혈 가문인 풍양조씨에서 태어났으나 벼슬에는 뜻을 두지 않고 오로지 문장으로 자처했습니다. 특히 산문의 택장이 있어 당시 팔문장으로 평가되기도 했는데 그의 문학론은 전통적 의론의 바탕에 작가의 진솔한 식견을 중시해 18세기 혁신하는 조선 후기 문학론의 선두에 섰습니다. 저서로는 동계집과 건청고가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을 알아준 사람을 위해 평생을 바친 분장수 할머니와 옥랑 이야기였습니다.